안녕하세요. 이번 세바시 캠프에서 스피치를 하게 된 이 학년 박정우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말할 주제는 꼭 좋은 성적이 좋은 미래를 보장할까에 대해 말하려고 합니다. 일단 성적의 진짜 의미를 생각해봐야 해요. 현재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적의 의미는 뭘까요? 성적도 경쟁하기 위해 생긴 것일까요? 승자와 패자를 가리기 위해서인가요? 제 생각에는 성적의 의미는 자신의 성적을 보고 발전하라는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좋아하는 과목들은 잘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싫어하는 과목은 못한 편이에요. 그래서 싫어하는 과목인 영어는 점수가 낮아요. 캠프 전에는 영어를 포기할까 생각하기도 했지만 오고 나서 영어 점수가 낮긴 하지만 영어를 싫어하는 건 아니기에 영어를 포기할 수, 영어를 포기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게임 개발 기획이 꿈인데 그러면 영어는 필수일 것 같다? 영어 성적은 싫지만 영어랑 한번 친해져 보려고요. 학부모분들도 아이의 성적이 싫다고 자녀가 싫어지시는 건 아니잖아요. 또 제가 생각하기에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들이 저희 나이대에 꼭 성적이 좋진 않았을 겁니다. 물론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요. 그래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자신의 성적이 낮더라도 성공의 성적이 꼭 필요한 건 아니 여러분들의 도전을 포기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